뭐해?
비 오는데 옥수수 따고 있어.
야, 이거 비 많이 오는데. 하필이면 또 이날
비 오는 날 옥수수 따. 내가 워낙 바빠서.
확 꺾어야. 아, 그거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안, 좀 이따.
이건 따지 마?
어, 그건 좀 이따가.
이거는?
그것도 안 돼. 옥수수 수염이 완전히 말려 들어가는 거.
요거는?
그것도 아리까리한데.
아리까리. 다 아리까리한데?
따도 되긴 되는데, 그것도 안 돼.
요거는?
요거, 그건 따라.
이거?
확 꺾어. 한순간, 순간적인 힘으로 해서.
어떤 거?
요거, 요 위에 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하나, 둘, 셋, 팍.
아우, 힘이 없다.
자, 여기다 넣고.
내가 할게. 응? 이거? 이거 닦아?
야, 그거 너무, 그래. 어차피 그건 뭐, 너무 작아갖고. 이것도 뭐, 그건 뭐.
이거. 요거?
어. 그렇지. 한 번에 딱 꺾어야 돼. 자꾸. 여기 뒤에도 저거 안 되나?
좀 더. 요거. 요거?
다 따.
이거?
어휴, 이 차고.
와, 안에 벌레들 있다.
비 오니까 다 숨어 있어. 벌레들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몰라, 나도.
아니야. 이거.
야, 고구마 다 밟으면 어떡하냐? 고구마를 밟고 가라, 밟고. 아주 그냥 두 번 죽이는구만, 고구마를.
길이 없잖아. 어?
자, 요 뒤에 이거.
길이 없잖아, 길이. 이렇게 해서 다 죽여놨구나.
여기는 가면서 누가 꺾었지?
어?
내가 했나? 이거? 이쪽?
여기는 왜 그래? 왜 먹다 남은 게 있어? 자기 여기 와서 먹었어?
아, 누가 왔나 본데?
요거 먹었어?
아니, 내가 안 먹었는데?
여기도 봐봐. 여기도 있잖아.
그러니까 누가 꺾었지? 가만 있어봐. 누가 저렇게 사람 먹은 것처럼.
그니까.
새인가? 고라니인가?
고라니인데 저렇게 꺾어서 자기가 저렇게 먹어? 벗겨서?
어, 가능하지. 그거는 가능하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고라니다.
어?
고라니다. 왜 이렇게 많은데?
어? 이거 빨리 신고해라. 피해 신고. 농작물 유해조수 신고해야 되겠는데?
어머.
아, 그 이틀 사이에 이렇게 됐어? 야, 비 많이 온다. 빨리 해라. 그 뒤에 거도.
여기는 안 익었다.
우와!
여기는 안 익었다.
거기 가끔 하나 있긴 있는데, 그건 좀,
엄마, 고라니 많이 들었어.
야, 야, 이것도 다 까먹었네?
엄마, 이거. 어.
이거 작다고? 없으면 통과.
어. 어. 다,
이 반대편을 또 봐야 되는데. 이 반대편.
반대편까지 다 봤어. 엄마, 어떻게 고라니가 이렇게 먹니?
아니, 고라니가, 야, 큰일 났네. 이거 고라니 밥 다 되겠는데? 어?
엄마야, 고라니야. 어떻게 이렇게 먹니?
일로 오셔.
웃기다.
야, 이건 대가 굵어서 크겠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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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니들. 야,
어? 두 개 다 떨어졌다. <clears throat> 모르겠다.
야, 고라니들. 가장 무겁겠다. 여기는 완전 고라니들이 전매를 시켜놨구만. 하나, 둘, 셋.
야, 여기도 다 까먹, 야, 근데 이쪽 보니까 고라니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응.
야, 우리는 식구들이 많어. 씨, 고라니도 먹여 살려야 되고, 어? 야, 옥수수.
엄마 세상에. 야, 고라니야. 너 왜 이래.
고라니가 여기 뭐 뷔페 식당이네. 뭐 고구마 순도 다 뜯어먹고, 어?
그러게.
고구마도 자라지도 않고, 순을 다, 야, 어떻게 이렇게 알뜰하게 잘 먹었을까?
어.
야, 살,
저기 우리 여기 도라지 있다.
하나, 내 일부러 심어.
아닌데, 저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심어놓은 거, 내가 이쪽에 있던 거 작년에 한번 몇 개 심어놨어.
응. 정말로.
백도라지도 있다. 씨.
와. 와.
오, 신발 다 젖었다.
우리 어떻게. 내가 늘 장화 신고 오라고 그랬지?
신발 다 젖었다.
괜찮아. 복부 자기만 늘 그러니까.
이거 콩이냐? 저기냐? 칡이냐?
쉬지.
칡?
응.
야, 고구마야, 니들이 고생도 많다.
응. 고구마 끝나는 게 좋다. 고구마 똥이 같아.
이건 콩이잖아.
이건 콩? 그러네.
콩이 하나 떨어져. 콩 맞잖아, 이건.
응.
껍질 까야지.
한 겹씩까지 아까처럼.
한 개 간다고 또 뭐라고 해놓고서는 그래.
야, 그건 이제 제대로 여물었다.
그래, 하나씩 바꿀게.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나, 하나.
하나씩 하지마. 나 간다.
한 단씩 까라며 또.
아니, 그런 건 말 왜 잘 들어?
아, 참나, 하여튼. 에휴, 말을 말자.
야, 그건 버리. 이게 옥수수가 거름 엄청, 그 옥수수가 거름 요구량이 엄청나. 이 개량을 하고 나서부터는 질소, 거름 요구량이 많아. 거름이 없으면 크지가 않아. 작은 작물에 비해서. 이제 깐 거야, 이게.
응.
알록이도 있고, 잠깐만 몇 개 되나?
제일 잘 됐다. 아유, 그냥 개수 그냥 있지 뭐 개수를 잘.
한, 그 뒤에 거 20개 되겠다.
응. 대략.
나 밥 먹고 너 밥 먹고. 그랜드 캐년이 여기, 야, <coughs> 야, 여기 뭐, 여기 한번 올 때마다 어디까지 파이는지 봐야 되겠는데? 거의 1m급 파였는데? 지금 샘물이 안 솟나? 야, 이거 포크레인. 그래도 오갈병이 안 왔어. 작년에 오갈병이 많이 왔는데, 희한해. 여긴 자연 치유력이 있나? 작년에 오갈병이 말, 다, 내가 지금, 아, 봄에는 왔었다, 오기는. 조금. 콩밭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보여주지 마라. 창피하다.
여기도 뭘 심었는데 안 보이, 다 잘라버렸나?
이 사과들은, 오이씨, 사과들을 이것도 새가 다 쪼사 먹었네. 어차피 이 사과는, 아, 잘못된 사과, 병들이 갈반병 잎이 다 되네요. 해바라기가 이렇게 하나. 어우, 빨리 자라네요. 대추도 이제 몽글몽글 하나씩. 대추도 몽글몽글. 사과대추 전지를 한 60% 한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 한 60%는 다 잘라 버렸어요. 밤나무도 어린 벌목에서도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이거 어차피 이거 다 띄어 버려야 되는데 어린 묘목에는 밤송이를 달지 말아야 되는데, 어휴, 또 비 많이 오네. 이런 거는
하자.
잘라주고 조그만 것들은 따주겠습니다. 4개만 달고. 요 밤나무는 이게 4년차인가 3년차인가 밤송이 밑에 거보다 큽니다. 이게 한 3년차 되니까 4년차? 아, 한 5, 6년 되면 뭐 여기서, 그래서 한 6그루 지금 총 밤나무 6그루 심었는데, 이거면 충분히 우리가 먹고 남을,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먹을 양이라서 6그루 정도 심었어요. 거름을 추비를 좀 더 해줬어야 되는데. 뭐야, 복숭아 수확하는 거야? 전부 다? 전부 올 수확하는 거야?
응.
와, 복숭아가 다 봉지를 싸도 비가 많이 와서 물러져 갖고, 와,
따따따.
그 비닐 다시 벗겨야 되는데?
가서 벗겨야지. 여기다 버리고 가니, 이렇게.
싸도 버리는 게 반이에요. 거의 다 버려. 한 80%는 다 버려. 비가 계속 와갖고. 야, 금방 다 땄네? 어디
그래서 자기가 저걸 좀 들어.
하나 까봐.
여기.
야, 이게 다 비가 많이 오니까 다 숨었네. 제대로 된 게 별로 없네. 한 두세 개나 될라나.
이 사과나무 한 그루에 많이 달렸어요. 이거는 먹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사과나무 5그루 중에 이거 하나만 제대로 됐어요. 가지가 꺾어져 갖고 바람에 사과 달린 가지가 꺾어져 갖고. 사과 봉지는 하나 싸봤습니다. 새가 다 쫓아 먹어갖고 빨갛게 되네. 보니까 지금 새망을, 사과 농장은 새망을 쳤던데 저 위에도 있고 저기도 있네. 몇 개는 먹겠죠. 네. 우와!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